와, 무슨 우주선 같은데. 저 이런 데서 자고 싶었는데. TV도 있네요. 벽도 좋고 거울도 있고요.
여기가 제가 옛날에 묵었던 호텔이에요, 항상.
우와, 와, 와.
진짜 일본이야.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아.
와, 우와.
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 우와.
우와, 야, 칼도 있고 수저도 있고 냄비도 있고 뭐. 사실 나 캠핑카 처음이거든.
나도 처음이야. 나 맨날 캠핑카 캠핑카 이랬는데.
그니까.
2층?
우와. 우리 1층에서 같이 잘까?
잠을 오늘 하룻밤 묵어야 되는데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텐트를 치러 왔습니다. 텐트를 치러 왔습니다.
1, 2, 3, 4.
오, 자동이에요. 초간단하게 너무 저렴하게 저희가 오늘 하룻밤 묵을 수 있을 것 같은데.